네, 안녕하세요. 복돌아빠입니다. 제가 오늘은 강원랜드 보도록 할 건데요. Reopening with 코로나 카지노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과연 홀딩을 해야 될지 차익 실현을 해야 될지 차트 분석을 통해서 주가 전망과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및 대응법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강원랜드의 평균값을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3개월 평단이고요. 외국인이 24,500원, 개인이 24,600원, 기관계는 24,700원, 즉 주체들의 평단은 24,500원대다. 비슷합니다. 1개월 평단을 놓고 보겠습니다. 자, 24,900원 개인, 그리고 외국인 24,900원, 기관계 24,900원, 즉 24,900원이 주체들의 평단이다. 전부 비슷하다. 근데 3개월 평단 대비 아주 약간 올랐다. 그래서 좀 긍정으로 보시면 되고, 모든 주체들이 지금 다 수익 중이다. 그리고 이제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24,900원과 24,500원의 방어를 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수급 보겠습니다. 자, 투자자 동향을 놓고 봤을 때 개인은 이제 계속 매도를 치고 나가고 있고요. 외국인 누적 수급 보이시죠? 기관 누적 수급 보이시고, 그래서 수급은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시간에 잠깐 볼까요? 예, 시간에는 이제 보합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차트로 돌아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추세선을 한 3개만 좀 그어놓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두 자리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25,100원과 26,500원, 요 각 고점을 연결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추세 23,850원과 21,650원 요 추세가 나오고요. 그리고 위에서 내려오는 추세, 자, 26,500원과 29,600원 연결하시면 요 추세가 되고요. 이제 그러니까 중요한 자리는 어디냐? 이 가격이 되겠습니다. 이 가격이 수렴 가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렴 가격. 항상 수렴 가격에서는 가격 그 주가가 위로 가기도 하고 아래로 가기도 한다. 즉 25,450원이 되겠죠. 그리고 주체들의 평단은 24,900원 부근, 요 가격이 되겠고요. 그래서 이 가격의 지지 여부가 중요하다. 이 가격의 지지 여부가 중요하고, 지금 현재 종가는 26,200원입니다. 수렴 자리에 위에서 끝났습니다. 위에서 끝났고, 지금 이 강원랜드랑 같이 봐야 될 종목은 파라다이스인데, 파라다이스도 지금 보시면 차트가 강원랜드랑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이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 매물대 포진도가 굉장히 좋아요. 자, 매물대 포진도 좀 그려드리 볼게요. 자, 요렇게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와 있고, 지금 여기에 이제 안착을 해줬죠. 이 매물대에 안착을 해줬고, 241선의 저항과 위에서 내려오는 121선의 저항까지 터치하고 내려왔지만 매물대 위에서 끝나는 모습입니다. 제일 좋은 모습은 26,500원을 안착을 해주고 위에서 내려오는 이 추세와 요 추세가 맞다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수렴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기를 이제 안착을 해주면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27,450원까지, 27,450원까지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 그리고 이제 밑에도 튼튼한 이제 또 매물대의 포진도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체들의 평단도 요 가격대고 하기 때문에 솔직히 크게 걱정할 종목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도 손절가를 좀 정해드린다면, 지금 이제 본인들의 평단 있죠. 본인들의 평단이 24,900원 부근인 거잖아요. 이 자리가 깨지면 본절가에서 일단은 손절을 하시고요. 난 버텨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23,850원 요 자리거든요. 요 자리 23,850원까지는 버텨보시고, 이 자리가 이제 깨지게 되면 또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거든요. 23,300원까지, 23,300원. 그러니까 심리적인 가격인 23,000원이겠죠. 여기까지는 버텨보시되 이 자리가 깨지게 되면은 다시 또 이제 추세가 이렇게 이제 하락 추세로 이렇게 바뀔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2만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본절가에서 손절을 하시거나 조금 더 버텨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23,850원에서 23,000원까지만 버텨보자. 추가 매수는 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규 매수자 같은 경우에는 뭐 26,200원에 잡아봤다가 이제 분할 매수를 한다면 26,200원에 잡았다, 이 종가에 잡았다, 그럼 24,800원에 분할 매수 해야 되겠죠. 근데 24,800원에서 분할 매수를 들어갔는데 못 지킨다 그러면 손절해야 되겠죠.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되고, 26,500원까지 올라와서 이제 이 장기 이평선 241선과 121선 지금 확대를 해놓고 보면은 지금 여기죠. 241선과 121선은 저항에 이제 턱걸이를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RSI 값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어준 상태고요. 중요한 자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25,450원 지켜주는지 보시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가격에서는 한번 반등이 또 나올 겁니다. 이제 올라갈 때 위에서 내려오는 이제 추세선의 저항이 있을 겁니다. 요때 고가가 되겠죠. 요때 이제 고가, 요 이제 박스권을 그렸던 이 고가를 지금 돌파를 하고 이게 양봉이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요렇게 25,450원 지켜주면 올라갈 때 여기 이제 요 가격대 이제 저항을 또 다시 이겨내고 26,500원 안착을 해주면 27,450원까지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 자리까지 올라왔을 때 27,450원까지 올라왔을 때 수급 상황도 보셔야 되고요. 이 자리까지 올라왔을 때 이때 이제 저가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때 저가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버틴다면 27,850원까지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28,450원도 가능하다. 상승 추세를 쭉 그리다가 하락이 시작되었던 지점 28,450원, 이 자리가 아주 강한 저항이 있다. 저항이 있다. 그래서 목표가를 말씀을 드려보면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1차 목표가 여기입니다. 27,450원. 그리고 2차 목표가는 27,850원 제시해 드리겠고요. 3차 목표가는 28,450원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것은 28,450원 이하에서 전량 매도하자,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고요. 나는 조금 더 욕심을 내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때부터는 개인 역량입니다. 이 이상부터는 개인 역량이다. 이 자리까지도 탈환하고 버틴다. 그러면은 이제 요 가격을 보셔야 되는데, 요 가격이 29,300원입니다. 이 추세선상 지금 이제 현재 이제 여기에 지금 종가가 이제 여기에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내려오고 이렇게 내려올 때 또 지지해주고 탈환하고 여기까지 올라가서 내려올 때 이제 또 이 가격 버텨주면 돌파 보시고 지지 보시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까지도 가능하다. 추세선상 요게 이제 가장 예전에 상승 추세를 그릴 때 메인 추세거든요. 여기까지는 가능하다. 29,300원까지. 근데 만약에 이 자리도 돌파하고 강원랜드가 버틴다. 그러면 신고가 나옵니다. 신고가. 자, 이렇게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손절가와 목표가 제시를 해드렸습니다. 손절가는 24,800원, 좀 더 버텨보겠다 23,850원, 그리고 안착해야 되는 자리 26,500원, 한 300원만 더 올라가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1차 목표가 27,450원, 27,850원, 2차 28,450원의 3차 목표가 드리겠습니다. 욕심내는 목표가 29,300원, 여기서부터는 개인 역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원랜드 마무리할게요.